오늘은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남아프리카의 위대한 지도자 넬슨 만델라의 명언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만델라의 지혜로운 말들은 우리에게 인생과 세상에 대한 깊은 이해를 선사합니다. 함께 만델라의 명언들을 살펴보시죠. 무릎을 꿇은 자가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다. 넬슨 만델라는 겸손과 용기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그것이 결국 성공으로 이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용기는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맞서는 것이다. 만델라는 용기에 대한 착각을 바로잡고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나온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승리하든 실패하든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것을 선택한다. 만델라는 인생에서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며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말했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인간의 존엄성 그리고 변화를 위한 투쟁에 관한 깊은 통찰력을 갖춘 명언들을 남겼습니다. 만델라의 명언을 마음에 새기고 삶의 여정에 활용해 보세요.